한국요괴 중 가장 으뜸인 이무기는 누굴까? 이무기는 용이 되고 싶어하는 한국 뱀 요괴입니다. 물속에서 무려 1000년간 수련을 한다고 전해지며 용이 되려 했지만 실패하여 타락했다고 전해집니다. 실패한 이유는 여러 가지 있는데 그 중에서 사람과 관련된 것도 있다고 합니다. 수련을 마치고 사람이 있는 곳에 등장하는데 뱀이다 라고 말하면 그대로 뱀이 되어 다시 수련에 들어가고 용이다 말하면 용으로 변하여 승천한다고 합니다. 다음은 이미 타락해버린 이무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망나니 강철이. 강철이가 지나간 곳은 메말라간다고 하며 농사를 망쳤다고 합니다. 그 밖에도 식신영루, 김영사굴 구렁이 등등 많은 타락한 이무기들이 있다고 합니다.